오, 뭐야 저거. 뭐 곰이 갑자기 저기서 튀어나와. 오, 뭐야. <laughs> 어, 뭐지? 왜 다 저기로 뛰어가지? 곰은 뭐야 또. 뭐야, 나 이런 거 처음 보는데? 오씨, 깜짝이야. 뭐야. 왜 다 저기로 뛰어가지? 누가 저기다 치킨 시켜놨나봐. 안녕하세요, 갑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7mm 매그넘이랑 ECKERS 3006을 비교 리뷰해보는 영상인데요. 시청자분 중에 한 분께서 두 라이플 비교해달라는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사실 저도 요즘 좀 심심하던 차였는데 영상 소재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지난번에 270 라이플이랑 7mm 매그넘 라이플 비교 영상을 만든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라이플 리뷰 영상이 이번이 두 번째인데 그 영상에서 제가 7mm을 7mm라고 읽었었어요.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저게 소문자가 아니라 대문자인데 미리라고 읽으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그냥 7mm라고 읽겠습니다. 라이플 이름 어떻게 읽는지 잘 모르겠어서 제가 총을 잘 모르거든요. 7mm, ECKERS 30-06 이렇게 읽을 테니까요. 혹시 어떻게 읽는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자, 지금 화면 왼쪽이 7mm 매그넘이고 오른쪽이 ECKERS 3006입니다. 리로드 스피드, 그러니까 재장전 속도 하나만 차이가 좀 크고요. 나머지는 스펙상으로는 거의 차이가 없는 비슷한 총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스펙 아닌 좀 외적인 차이가 있다면 7mm 매그넘은 라이플 스킬을 올린 다음에 게임머니로 9만원을 지불해야 구매가 가능한 총이고요. ECKERS 3006은 그 DLC 중에 weapon pack 3라는 DLC 구매하면 그냥 바로 사용 가능한 라이플이에요. 라이플 스킬 올리기가 좀 귀찮거나 게임머니 9만원 모으기가 좀 힘든 분들은 그냥 DLC 사시는 게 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혹시 궁금해 하실까 봐서 라이플에 사용한 총알이랑 조준경 정보도 같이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 간단한 소개는 끝났으니까 바로 두 라이플 비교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7mm 매그넘부터 지금 사냥해 보도록 할 건데요. 지금 총에 맞은 무스가 고통에 몸부림치면서 지그재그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죠. 가끔 총 쏘고 나서 발자국 쫓아가는데 되게 이상하게 찍혀있는 경우도 있거든요. 이건 동물이 어디로 간 거야 싶은 경우 있는데 저렇게 움직여서 그래요. 일단 한 발만 제대로 맞추면 어쨌든 잡는 게 7mm 매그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로 이제 곰인데요. 쐈고요. 제가 평소에 쓰는 총이 사실 7mm라서 굳이 이 영상 아니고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들도 보시면 다 7mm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두 마리 잡은 거는 그냥 7mm이 어떤 느낌인지 그냥 보여드리는 정도고요. 웬만한 동물들은 그냥 한 방에 잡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효과 좋은 총이고요. 네, 이제부터는 ECKERS 3006으로 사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멀리서 무스 한 마리를 발견을 했고요. 총소리부터 다르죠. 그리고 연사가 돼요. 지금 신나서 연사되는 거 오랜만이라서 막 그냥 쏴봤어요. <laughs> 근데 총소리가 훨씬 좀 무거운 느낌이고요. 지금 저기 곰도 한 마리 보이는데, 일단 탄창에 총알이 한꺼번에 4개가 들어가요. 그래서 4발까지는 줌을 떼지 않고 쏘는 게 가능해요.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제가 270 라이플 리뷰했었던 때처럼 한 방 쐈는데 정확하게 맞추지 못한 것 같다면 연사를 하는 게 가능해요. 대신에 270이랑 차이점이 있다면 얘는 데미지가 7mm급이라서 한 방 한 방이 굉장히 세다는 거죠. 아까 그냥 막 쐈는데 결국은 다 잡았어요. 이렇게 두 마리 되게 나란히 자기들끼리 사이좋게 누워있죠. 연사가 되는데 데미지는 7mm랑 비슷하다라는 게 굉장히 저는 좋게 느껴지더라고요. 굉장한 장점인 것 같아요.
데미지를 좀 비교해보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연사를 안 하고 한 발만 쏴본 거거든요. 근데 지금 보시면 좀 도망가다가 바로 눕죠. 그러니까 데미지가 7mm랑 비교했을 때 그렇게 크게 막 낮거나 이런 게 아닌 거예요. 웬만하면 그 중대형급 동물들 다 한 방에 잡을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는 라이플인데 위급할 경우에는 연사까지도 된다라는 게 특징인 거죠. White-tailed deer인데 사실 나무에 가려져 있어가지고 좀 대충 쐈거든요. 그럼 정확히 못 맞추었기 때문에 사실 치명상을 못 입힌 건데 쫓아가면 또 죽어 있어요. 지금 이렇게요. 자, 잡았죠 지금? 허벅지 뼈에 맞았어요. 치명상이 아닌데 잡은 거죠. 자, 곰을 지금 좀 중장거리 정도 좀 먼 거리에서 지금 쐈고요. 뭐 일부러 한 발 정도 쏴봤는데 일단 맞추면 어쨌든 끝까지 쫓아가면 죽어 있다는 점에 있어서는 7mm랑 큰 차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에커스도 충분히 살상력이 있는 거죠. 거의 하이엔드급 총으로 분류하고 생각해도 되겠더라고요. 사냥 성공률이 굉장히 높은 총 중에 하나입니다. 네, 이번 그 영상은 그 ECKERS 3006의 좀 약간 단점 아닌 단점이라고 보면 되는데, 이게 탄창이 4개가 있다 보니까 한 발 쏘고 자동으로 장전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만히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 탄창이 0이죠. 전 그걸 몰랐어요. 그러니까 방금 쏠라 그랬는데 못 쏘고 씨 뭐지? 왜 총알이 없지? 하다가 뒤늦게 간 거예요. 다행히 각도가 잘 나와서 헤드샷으로 마무리는 했는데, 탄창이 떨어지면 그때그때 좀 수동으로 그 총알을 갈아줘야 돼요. 그 7mm 매그넘은 한 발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쏘면 내 의지와 상관없이 자동으로 줌이 풀리면서 총알을 자기가 갈거든요. 근데 얘는 제가 리로드 버튼을 눌러가지고 재장전을 해줘야 돼요.
ekers가 연사가 된다는 장점이 있기는 한데 이게 연사를 할 일이 사실 그렇게 많이 없어요. 왜냐면 지금 보세요. 그냥 제대로 한 두 방 정도 맞추면 그냥 죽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270 때처럼 막 4발씩 5발씩 쏠 일이 없는 거예요. 그냥 두 발 정도 맞췄으면 그냥 거의 성공 100% 한다고 보시면 되니까 되게 편하죠, 진짜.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연사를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그냥 한 발 맞고는 그냥 바로 죽었어요. 그러니까 7mm 때보다 사냥 성공률도 더 높아진 것 같고 여러모로 굉장히 저는 편하고 좋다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. 네, 지금 사슴 쫓다가 갑자기 곰이 나타나가지고 그냥 풀숲에 사라져 가는 녀석을 일단 그냥 쐈거든요. 네, 결과는 사냥 성공이고요. 그러니까 이 총이 사냥 성공률도 굉장히 높고요. 연사가 가능하다 보니까 제대로 맞추면 사냥에 걸리는 시간도 굉장히 줄여줍니다. 데미지는 7mm랑 비슷한데 연사가 가능한 총이 ECKERS 3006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외에 반동이나 조준 시의 떨림 같은 거는 7mm랑 거의 차이가 없다고 느껴졌어요. 저는 둘 다 써본 결과 에커스가 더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. 저는 사실 이 영상 찍으면서 에커스를 처음 써본 건데 앞으로 그냥 쭉 ECKERS 쓰려고요. <laughs> 이게 더 좋아요. 지금까지 갑드래곤이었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